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호 방송 시작합니다. 짜짜짜짠. 아, 소리가 크게 녹음되는 거 맞나요? 짠짠짠 짠짠짠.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크게 나는구나. 최대한 입에 가까이 댄 다음에 콧바람 안 내게 필터 달았습니다. 공지가 업데이트 된 게 없어요. 네, 지금 공지 업데이트 된 게 없고, 소리, 이거 약간 손으로 마이크를 좀 잡아놔야겠는데? 마이크가 넓이? 길이? 그게 좀 있어갖고 입에서 좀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갖고 소리가 작았다 컸다 들릴 테니까 제가 좀 잡아서 얘기를 할게요, 이걸. 공지가 없어요. 28일날 방송 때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는 몰라도 지금 공지가 뭐 딱히 올라온 건 없고, 7호 발간 뭐 기념 캠페인 안내 이거 어제 말씀드렸고, 6월 업데이트 일정으로 보면은 이제 쭉 내려서 이게 이렇게 빨리 시간이 갈 줄 몰랐어. 헌팅 퀘스트 갖고 여름축제 개막 기념 캠페인 지금 진행 중이고, 칼데아 매거진 7호 발간, 서번트 강화 퀘스트 발간, 사운드 플레이어 발간. 이제 바로 여기에요. 여기. 6월 29일 수요일 개최 예정 여름축제를 대비해서 화요일날 방송이 있고요. 그리고 제 생일이 내일입니다. 870627 6월 27일 내일이 제 생일이에요. 그래서 뭐 할까 고민을 했는데 먹고 싶은 게 저거 뭐야, 곱창밖에 없어. 곱창. 그래서 곱창이나 얻어 먹으려고요. 케이크 대신에 곱창 먹고 잘 보내려고 합니다. 이벤트가 추가돼 있나요? 이벤트 2개나 추가돼 있네. 아무거나 빨리 진행을 해서 깨보고. 마이크가 잘 안 굽혀져. 이거 좋기는 한데 아주 입이랑 가까이 잘 굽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좀 조절이, 오, 삑삑 소리 나네. 조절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케이. 나 이제 소리 작은 거에 대해 노이로제가 걸려갖고 트라우마까지 생길 것 같아. 소리 작은 거 같. 저 헤드셋이 소리가 작았다는 거를 모르고 계속 썼다가, 헤드셋 바꾸니까 신세계인 걸 보고. 그러면은 비싼 마이크를 쓰면은 고감도로 더 잘 들릴 수 있다는 건데 아닌가요? 비싼 마이크를 쓰면은 고감도로 더 소리가 잘 들릴 수 있다는 건데 마이크를 좀 알아볼까요? 이 헤드셋이 싸구려예요. 근데 브레이크 달려있어. 어떡하지? 한 턴 그냥 녹인 다음에 딜 보구로 밀어야 될 것 같은데? 피가 많네요.
피가 많아갖고 브레이크 피가 몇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한 방 써서 한 턴 넘기고 4만밖에 안 달아. 씨. 해봅시다. 버프 여기서 다 줘야겠죠? 15%야? 20%야? 저거 예장 효과로 보구 15% 강화일 겁니다. 그거 해갖고 보구 뻥댐 해갖고 올려서 바로 한번 쳐주고요. 야, 이거 손으로 잡아줘야 된다. 이거 잘 굽혀져 갖고 고정되지가 않네요. 입이랑 자꾸 멀어져요. 마이크가 손으로 안 대고 있으면. 오케이, 브레이크 깎고요. 20만이면 뭐. 전 브레이크 깨지면 피 더 많아질 줄 알았어. 크리로 밉니다. 그냥 허수아비네. 그냥 딜 넣으라고 만든 허수아비네. 허수아비. 아깝다. 버프가 있었으면은 또 잡았을 텐데 브레이크 깼는데 버프를 다 써버려갖고. 이건 뭐 그냥 깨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이벤트 호부를 많이 챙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최고의 꿈은 호부 4장 만에, 호부 4장 만에 나오는 거예요. 바로.
마우스패드 잘못된 거 좀 잡아서 다시 해주고. 호부 4장 만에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저것도 진행해. 편성 조건 제한이 있네. 조심해야겠다. 그래서 잘 깨주겠습니다. 호부 141장 1240돌 해갖고 캐밥대. 내일도 어거지 방송을 <laughs> 하면서 보낸 다음에, 또 입에서 멀어졌어 마이크가. 캐밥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하루만 버티고 생일인데 하루 버티고, 그 다음에 28일날 방송 보는 거 그냥 대충 봐갖고 어떤 소식이 있는지만 전달하고, 그리고 29일날 바로 이제 캐밥을 뽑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화이팅입니다. 마지막까지 호부 한 장도 남김없이 그냥 다 모으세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뿅뿅뿅뿅뿅 뿅뿅뿅뿅.